이렇게 김치만두 한번 만들어 먹으면 다음부터 일반 만두는 먹기 힘들 거야. 밀가루 없이 만드는 진짜 김치만두 전골 시작! 먼저 끓는 물에 당면을 넣고 삶아줘. 당면이 익으면 당면을 건진 다음 숙주를 넣고 딱 2분간 데쳐줄 거야. 데친 숙주는 물기를 꽉 짜줘. 그리고 전동다지기에 돼지고기, 삶은 당면, 숙주나물, 부추, 물기를 꽉 짠 두부,
두부 물기 안 짜면 망해요. 꽉 짜주세요.
맛소금, 후추를 넣고 다져서 만두소를 만들어줄 거야. 이제 만들어진 만두소를 푹 익은 김치 이파리에 넣고 돌돌 말아서 김치만두를 만들어줘.
아니, 만두는 만두피가 있어야 만두 아닌가요?
만두피가 꼭 밀가루여야 한다는 편견을 버리면 된단다.
아!
마지막으로 전골 냄비에 김치만두를 쫙 깔아준 다음 알배추, 양파, 느타리버섯, 표고버섯, 팽이버섯, 대파를 올리고 물을 부어줘.
매운 거 좋아하면 청양고추도 넣으세요.
그리고 고춧가루, 고추장,
진짜 우리는 고추에 미친 민족이구나.
된장, 국간장, 소고기 다시다, 다진 마늘로 양념을 해준 다음 푹 끓여주면 김치만두 전골 끝!
님들아, 이거 밥이랑 먹으면 진짜 끝도 없이 들어가니까 조심하세요.
뚝딱!